안녕하세요. 서월스퀘어입니다. 이번에 부평에 왔습니다. 부평은 올 때마다 정겨운 느낌이 드는 동네인데요. 오늘은 그 정겨운 동네 부평에 있는 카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평리단길 안쪽에 예스러움을 간직한 카페, 바로 이삼옥입니다. 이삼옥은 복합주택을 개조한 카페로 원래는 이 층, 삼 층, 그리고 옥상을 카페로 운영했었지만 지금은 일 층까지 통째로 카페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재래시장이 남아있는 골목이라 사람들이 한적했는데 오히려 카페 분위기랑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카페 내부 인테리어는 나무와 노출 벽돌 조합으로 앤틱하고 예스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벽지가 인상 깊었는데요. 촌스럽게 보일 수 있는 꽃무늬 벽지를 다양한 조명을 통해서 이삼옥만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또한 천장의 격자틀을 활용한 조명이 매력적이었습니다. 이 모든 조합이 개화기 시절을 연상키도 했습니다. 이삼옥에는 다양한 소품들이 가득하였습니다. 소품 하나하나가 특이하고 신기해서 소품 구경만 해도 눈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만약 방문하시게 된다면 천천히 매장을 둘러보시면서 어떤 소품이 있는지 구경하는 것도 카페를 즐길 수 있는 묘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음료는 이삼옥의 시그니처 메뉴인 오리지널 밀크티와 수제 바닐라 라떼를 주문하고 디저트는 이삼옥 오리지널 쿠키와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맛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이삼옥의 디저트는 직접 만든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가장 놀랐던 점은 평리단길이라는 유명한 거리에 있음에도 가격이 비싸지도 않고 가격에 비해 정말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각 공간마다의 느낌도 달라서 긴 시간을 보내기에도 짧게 쉬어가기에도 안성맞춤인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집이 이삼옥 근처에 있었다면 자주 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멋진 공간을 소개하고 싶은 분은 아래 이메일로 연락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과 공간이 만나는 스퀘어, 서월스퀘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월스퀘어입니다. <laughs> 아니 이거 너무